죄송하지만 3살입니다. 영적 나이로 3살, 4살에 불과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세주로 영접하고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 이 세월이 단 며칠이면 내가 확실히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장담할 수도 있겠는데 10년, 20년, 30년, 40년, 50년 지나가다 보니까 나의 신앙이 점점 점점 색깔이 흐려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옛날 그렇게 열심히 맹세하고 다짐했던 고백들이 어느 날 흔들리기 시작했고, 그리고 당연시하기 시작하면서 변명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마귀는 성도들을 타락시킬 때 크게 세 가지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어서 원망, 불편, 낙심하게 만들어버리죠. 또 어떤 때는 마귀는 계속 남의 탓을 하게 합니다. 마귀가 또 하나 성도들을 유혹할 때 어떻게 유혹하는 줄 아세요? 오늘 제목이 뭡니까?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이에요. 우리의 삶은 끊임없는 영적 전쟁 속에 살고 있어요. 그래서 마귀가 우리를 유혹할 때 아주 평안하게 만족하게 만들어줘요. 얼마나 행복하니? 돈도 있잖아. 자식도 잘 크고 있고 어려운 게 뭐 있어? 교회가 피곤하게 그렇게 전도하자고 그러고 통성 기도하자고 그러고 두 손 번쩍 들고 기도하자고 하잖아. 점잖게 그냥 가서 앉아있다가 와. 왜 이렇게 개거품 물고 기도를 해? 이러면서 기도를 아주 가소롭게 판단 정죄하는 사람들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바로 가장 큰 올무에 엮이게 된 겁니다. 평안하고 쉬운 교회 생활을 마귀는 우리에게 하게 하죠. 희생헌신 없는 교회 생활을 하게 만들어요. 자존심이 상하면 쉽게 교회를 옮겨버립니다. 마귀는 무섭게 우리에게 공격하지 않아요. 소리 없는 전쟁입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입니다. 그리고 마귀는 우리에게 위장으로 접근해 와요. 아주 상식적으로, 아주 이성적으로, 그리고 아주 현실적으로 접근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의 궤계를 분별할 수가 없을 때가 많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마귀가 뱀으로 묘사됐어요. 뱀은 자연스럽게 하와한테 와서 대화를 합니다. 뱀이 여자에게 질문할 때 아주 순진한 질문같이 합니다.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Did God really say? 아주 그냥 쉬운 말을 하는 거죠. 먹지 말래? 아주 그냥 먹지 말라고 그랬느냐? 이렇게 한 것도 아니에요. 먹지 말래? 그러니까 이렇게 하다가 넘어가는 거예요. 가나안 땅 정탐꾼 보낼 때 10명의 정탐꾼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아주 상식적이고 확실하고 본대로 경험한 대로 보고를 하지요. 이 상식적이고 이성에 호소되어지는 말은 아주 전염성이 강해요. 사실도 아니고 하나님의 뜻도 아니지만 사람들은 주변 사람들의 소리에 더 귀를 기울여요. 그러므로 여러분들, 믿음의 정탐꾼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가나안 땅을 들어가고 나머지 정탐꾼 10명과 그리고 나머지 모든 사람들은 들어가지 못했다고 하는 이 교훈은 옛날의 이야기만이 아니라 오늘 우리의 축복의 자리에도 똑같다고 하는 겁니다. 마귀는 항상 우리에게 아주 상식적으로, 계산적으로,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우리를 유혹합니다. 기억해야 됩니다. 신앙생활할 때 절대로 마귀의 이성적이고 상식적이고 논리적인 계산법으로 들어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일은 사랑과 믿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희생 헌신 없는 자신의 평안과 가정의 평안을 위해 타협하는 신앙은 먼 훗날에 나한테 부메랑이 돼서 오게 돼 있어요. 지금 자신을 늘 점검하고 돌이켜봐야 돼요. 내 신앙생활과 교회생활에 부담이 있느냐 없느냐. 부담이 있어야 돼요. 거룩한 부담이라는 거죠. 이 부담이 있어야 돼요. 부흥에 대한, 전도에 대한, 헌신에 대한, 아니면 교회를 위한 기도, 이 나라를 위한 기도, 이 모든 것에 대한 그 부담감이 나에게 있어야 되는데 아주 평안하게 신앙생활 한다고 한다면 죄송하지만 3살입니다. 영적 나이로 3살, 4살에 불과하는 거예요. 에베소서 6장 11절부터 12절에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고 그랬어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이 어두운 세상의 주관자들과의 싸움이라고 그랬어요. 마귀는 요란하게 우리에게 공격하지 않아요. 아주 이성적으로, 상식적으로, 그리고 아주 평안하게 조용하게 속삭이듯이 우리에게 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소리 없는 이 영적 전쟁에 언제나 주님께 귀를 기울이고 예수의 이름으로 하나님께 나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